안녕하세요. 저는 박성호 원장입니다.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사례는 이제 고혈압 환자에 대한 것인데요. 뭐 고혈압 환자분들은 뭐 사실은 이전에도 제가 좀 몇 번 다루기도 하고 그랬는데, 어, 이분은 좀 약간 특이한 점이 있어가지고 한번 이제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먼저 이제 이분의 이제 병력을 좀 얘기를 하면은, 이분이 이제 오십 대 후반 여자 환자분이셨는데, 일 년 전에 두통이 극심하게 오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혈압을 쟀더니 백팔십 이상이 나와가지고 혈압약을 처방을 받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사-, 그래서 이제 삼 개월 동안 혈압약을 처방받고 이제 혈압은 백이십 대로 떨어졌다고 하시거든요. 근데 대신에 이제 굉장히 오한증이 들고 땀이 막 나고 막 기운이 없고 이러한 이제 부작용이 나서 이분께서 아, 도저히 이걸 못 버티겠다 해가지고 이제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겠다 해서 이제, 어, 집 근처에 한의원에 가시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또 거기서 한 두 달 정도 치료를 이렇게 여러, 여러 치료를 받고서 한의학적인 치료를 받고서 혈압이 이제 백사십 대로, 어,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떨어지셨다고는 하, 하십니다. 근데 백사십 대도 좀 높은 거죠. 그래서 이제 차도가 이제 없으니까 또 그렇지만 좀 그래도 효과는 있으니까 이제 또 좀 유명한 한의원을 이제 수소문해서 이제 가셨다고 합니다. 고혈압으로 방송에도 많이 나오고 그런 한의원에 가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또 두 달 동안 이제 여러 치료를 이제 받았다고 하시는데, 이제 좀 굉장히 좀 돈이 많이 이제 들었다고 하시겠, 하시더라고요. 뭐 그럴 수 있죠. 근데 이제 그렇게 또 한 백사십 정도에서 더 떨어지지 않고 이제 잘 치료가 안 돼가지고 이제 자기 혼자서 이렇게 저렇게 뭐 자연요법도 해보고 운동도 하고 막 이제 백팔 배도 하고 막 이런 발목 펌프 운동도 하고 막 여러 가지 현미채식도 하고 이러한 자연요법도 막 하던 상태에서 이제, 이제 또 제가 이제, 이제 이러한 질병에 있어서 한의학적인 방법과 자연요법을 병행해서 치료한다는 걸 아시고 이제 오셨습니다. 이제 제가 이제 이분을 딱 이렇게 처음 진찰했을 때 이제 진맥을 할 때 혈압을 재보니까 백육십오에 팔십오가 나오셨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왔을 때 바로 혈압을 재지 않고 이제 오 분 동안 안정한 다음에 누워서 이제 혈압을 재게 하거든요. 근데 그랬는데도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. 물론 이제 뭐 white gown syndrome이라고 해서 처음 낯선 환경에서 의사가 이렇게 재면은 혈압이 높게 나올 수 있죠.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, 그래도 이제 그런 거를 감, 감안한다 하더라도 좀 높게 나왔고요. 또 진찰을 해보니까 동맥경화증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어, 심계항진증, 그 다음에 불면증. 그래서 또 이런 낯선 환경에서 굉장히 또 혈압이 높아지고 긴장하는 것을 통해서 자율, 자율신경 실조증이 있구나, 이제 제가 이제 판단이 됐습니다.